마태복음 13장 47절에서 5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7절에서 50절 말씀, 14장 47절에서 50절 말씀 합독하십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이번 주일 잠깐 이제 우리 박석근 집사님이랑 좀 짧은 시간 잠깐 좀 대화를 한 적이 있는데, 집사님이 핸드폰을 꺼내더니 사진 한 장을 보내주면서 좀 이런저런 이제 자랑을 얘기했습니다. 내용은 그분이 주중에는 이제 보은 쪽에 이제 금관이라는 이제 좀 물이 맑고 좀 산이 깊은 곳에 고향이 그쪽이셔서 이게 좀 농사 짓는 게 있어서 주중엔 좀 거기 이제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근데 주중에 이제 먼저 농한기여서 특별히 할 일이 없어서 이제 냇가가 좀 큰 게 있어요. 거기 이제 낚시를, 민물 낚시를 했는데, 고기를 이만큼 잡았더라고요. 근데 피라미 뭐 이런 것, 1급수에 사는 아주 좋은 고기들을 정말 한 1, 2분마다 그냥 던지면 고기가 잡히고 뭐 던지면 잡히고 그래서 정말 건져내는데 바쁠 정도로 우리 고기가 많았대요. 고기를 이만큼 잡아서 동네 분들이랑 좀 매운탕을 끓여서 정말 맛있게 먹었다. 그러면서 고기 잡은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은 마음이 <laughs> 불쑥 들어서 이제 한번 가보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민물 뭐 낚시든 바다 낚시든 낚시 좋아하는 분들은 그 고기 맛도 있지만 그 이제 또 잡는 그 재미 그것도 있고요. 또 이제 그것을 잡으면은 뭐 매운탕을 끓여 먹든 뭐 바닷고기는 또 회를 먹든 뭐 이렇게 먹으면 또 재미가 있죠. 오늘 함께 읽으신 마태복음 13장 말씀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천국 비유의 마지막입니다. 물고기 비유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천국 비유의 장입니다. 가장 중요한 주제가 천국은 마치 이런 말씀을 7개를 해주세요. 한 개가 아니라 7개를 해주십니다. 첫 번째가 씨 뿌리는 비유, 또 두 번째 곡식과 가라지 비유, 세 번째 겨자씨 비유, 네 번째 누룩에 관한 비유, 다섯 번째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 여섯 번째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또 오늘 본문의 일곱 번째 각종 물고기를 잡고 모으는 그물 비유, 이 7가지를 통해서 천국은 마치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하세요. 천국이 너무 중요하니까 한 번 말씀하시고 두 번 말씀한 게 아니라 7번이나 계속해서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보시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죠. 어떤 주제가 분명하게 있는 특별한 성경이 종종 있습니다. 고린도 전서 12장은 은사의 장, 고린도 전서 13장은 사랑의 장, 15장은 부활의 장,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여기 마태복음 13장은 뭐라고요? 천국 비유의 장이다. 여러분 꼭 요건 기억하셔서 마태복음 13장 천국 비유를 7가지 계속해서 말씀하신 중요한 곳이다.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로 천국은 마치 바다에 그물을 치고 고기를 잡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47절 말씀 읽어보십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어부가 바다에 그물을 치면 많은 고기가 잡히죠. 오징어, 꽁치, 고등어, 갈치, 때로는 잡고기도 이제 잡히게 됩니다. 요즘은 비싸고 또 아주 맛이 좋습니다만 한때는 잡고기, 잡어 그래서 어부들이 그냥 막 집어 던지던 고기가 있죠. 아귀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옛날에는 이거 고기도 아니고 생긴 것도 그렇고 맛도 없고 쓸모가 없어서 그냥 그물에 잡혀도 그냥 던져버리던, 그죠? 던져버리던 그 쓰레기 같은 고기인데 언제부터인지 이게 이제 귀한 대접을 받아서 요즘은 악어 찜 먹으려면은 꽤 비싸죠. 또 맛도 좋고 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또 종종 드실 겁니다. 천국은 마치 그물을 치고 고기를 잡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그물 안에는 좋은 고기, 나쁜 고기, 또 큰 고기, 작은 고기, 잡어 정말 잡고 싶은 정말 비싼 고기 여러 가지가 잡히게 돼요. 어부들이 잡어가 잡히면은 해파리나 우무가사리 이런 거 잡히면 그냥 아끼지 않고 그냥 집어 던집니다. 휙휙 집어 던져요.
고기를 잡은 다음에는 어부들이 하는 일이 반드시 고기를 모아놓고 끄집어내고 좋은 것과 좋지 않은 것을, 큰 것과 작은 것을 반드시 분류합니다. 가립니다. 그리고 좋은 것은 그릇에 넣고 또 못된 것은 잡어들은 그냥 내버린다라고 오늘 본문도 말씀하죠. 48절 보시면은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당연하죠. 좋은 것은 그릇에, 자본은 못 먹는 것은 그냥 뭐 아무데나 휙휙 집어 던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49절, 50절 말씀을 좀 읽어보실까요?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세상 끝에도 말세가 되면, 종말이 되면 이런 일이 반드시 또 일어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처럼 지금 이 세상에도 의인과 악인이 섞여 삽니다. 교회에도 진짜 교인, 가짜 교인, 가라지, 알곡이 같이 있다라고 예수님 말씀을 하죠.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이것이 마지막 날이 되면, 세상 끝이 되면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알곡 중에서 가라지를 반드시 갈라내서 이것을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보시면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모두 다 큰 자나 작은 자나 세상에서 뭐 높은 자나 낮은 자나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다 한 번 살다 죽는 것은 정해진 이치인데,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우리를 최후에 심판하실 때 예수님의 보좌 앞에 우리가 다 서게 되죠. 그때 여기 보시면 책들이 있다라고 그래요. 책들이 있다. 한 권이 아니에요. 많은 책이 있어요. 그 많은 책 중에는 모든 사람들의 행위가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치 우리 사람들이 일기를 쓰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자동으로 우리 모든 인간들의 삶을 다 이렇게 자동으로 기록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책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그 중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책이 있다. 그리고 생명책만 있는 게 아닙니다. 다른 많은 책들이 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들의 삶을, 생애를 기록한 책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 책에 기록된 대로 그 행위를 따라 심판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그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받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요즘 먼저 고3 학생들 대학 입학을 열심히 준비하고 또 이제 있는데, 대학 입학을 준비하려면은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하죠. 수능 시험 보는 거, 수능 점수가 중요하고요. 또 수시로 가는 아이들은 수능 안 봐도 돼요. 그 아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생기부라는 거예요. 학교에서 담임 선생님이 생활 기록부를 써줍니다. 그래서 이제 매년 이제 학년 말 요때쯤 되면은 우리 홍길동 학생은 활동적이고 또 청소도 잘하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리고 또 모범적입니다. 이렇게 좋은 거를 써주면은 이건 아무도 못 보죠. 그리고 선생님만 보는 겁니다. 부모님이 아무리 보여달라 그래도 안 보여주고 학생도 안 보여줘요. 대통령도 안 보여주는 거지. 이거는 이거 유출되면 큰일 나죠. 이거 아주 비밀이에요, 비밀. 담임 선생님이 그거를 몇 줄을 이렇게 써줘요. 이만큼 좋은 게 있는 사람은 그거 가지고 대학 가는 거예요. 좋은 대학. 근데 여기 한 줄, 두 줄 쓸 게 없는 애들은 좋은 대학 갈 수가 없어요. 그 선생님 마음대로인데 이것도 너무 이제 이게 주관적이면 안 되죠. 나름대로 객관적으로 정직하게 생활기록부를 써주면 요거 가지고 대학을 가기도 하고 못 가기도 합니다. 또 하나가 뭐가 있나요? 자소서라는 게 있어요. 자기소개서. 나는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습니다. 나는 이런 이런 또 봉사활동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반장했습니다. 나는 또 무슨 연구했습니다. 뭐 이런 동아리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또 이만큼 잘 쓰면 그거 가지고 또 대학 가는 거예요. 요즘 뭐 막 이렇게 어떤 학생 큰 문제 되는 게 요거잖아요. 그죠? 가짜 가지고 막 이만큼 써서 어디 좋은 대학 가고 뭐 이렇게 되니까 지금 학생들이 다 뒤집어졌단 말이죠. 이 문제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 자기소개서는 이게 진짜 가짜가 이게 분명히 있어요. 그러나 생활기록부는 정확한 거예요. 요거 가지고 이제 학생들이 대학에 들어가기도 하고 못 들어가기도 하고 하는 이런 일들이 지금도 뭐 대학에 지금 우리 고3 학생이 다 걸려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우리 모든 사람들의 행위를 기록한 책들이 하나님께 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을 심판하실 때 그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하신다. 그런데 그 책 중에 한 책이 있는데 생명책에는 의인들의 이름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 50절 말씀 보시면은 천사들이 와서 이제 좋은 것, 나쁜 것, 의인, 악인을 갈라내는데 악인들은 어떻게 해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아들, 딸들 생활 기록부에 선생님이 좋은 거 한 줄 더 써주십시오 라는 마음으로, 요즘은 그것도 마음대로 못하죠. 근데 옛날에는 그래도 부모님들이 가서 뭐 한번 점심 좀 대접하고 또 뭐 무슨 명절 되면 조금 선물이라도 좀 해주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옛날에는 있었어요. 이것도 이제 문제가 되니까 싹 없애버렸죠. 근데 여러분, 우리 부모 마음이 그렇죠. 솔직히 그죠? 저래도 우리 애들 생활 기록부에 선생님이 참 이 학생은 공부 잘하고 착하고 훌륭합니다. 그 한 줄 더 써주시면 좋겠다. 그 마음이 있어서 가서 뭐 점심 대접하고 인사하고 뭐 이런 거 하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그죠? 그런 게 있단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좋은 대학에 그 이름 세자 써주려고, 써놓게 하려고 얼마나 애를 쓰고 수고를 하십니까? 이게 좋은 거예요. 정말 지극정성을 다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는 그냥 뭐 몇 년 학교 가느냐 마느냐 요 정도 문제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있느냐 없느냐는 이것도 우리 영원히 영생의 삶을 사느냐 그렇지 못하느냐, 천국 백성이 되느냐 지옥 백성이 되느냐, 이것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기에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있음을 이 아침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 기도를 하시고, 동시에 우리 가족, 우리 아들, 딸, 손주, 손녀들, 우리 옆에 내 친한 친구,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정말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믿음으로 생각해 보시고, 주님, 그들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나를 도 그렇게 써 주십시오. 기도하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불렀던 찬송 483장 후렴에 보시면은 그런 이 말씀이 계속 기억되잖아요. 주가 나의 이름 보좌 앞에 놓인 어린 양 생명책에 기록하옵소서. 구원받은 내 이름 기억하옵소서. 구원받은 내 이름 기록하옵소서 라고 계속 반복해서 찬송하는 것처럼 오늘 여러분 483장 또 찬송을 여러 번 불러보시면서 구원받은 내 이름 하나님의 생명책에 있음을 감사하고, 그리고 또 생명책 이름 없는 사람들 어떻게 하든 그들 이름을 생명책에 좀 기록하도록 우리가 전도하고 축복하고 기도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